안녕하세요, 모니터 쇼핑족 여러분. 11번가에서 삼성 모니터 특가 행사가 한창인데요. 이 기회를 놓치면 후회할 거예요. 오디세이 G3 S27AG300은 27인치 FullHD에 144Hz 주사율로 게임 중독자들의 심장을 쿵쾅거리게 만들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20만원대 가격에 피벗 기능까지 있어서 목 돌리기 운동은 이제 안녕. 스마트 모니터 M7 S32DM700은 32인치 UHD의 OTT 기능까지 탑재해 넷플릭스 정주행하다 눈이 빠질지도 모르니 조심하세요. 블랙 색상으로 고급스러움을 뽐내는 이 녀석 37만원대면 당신 책상 위에 새 주인이 될 수 있어요. 오디세이 OLED G8 S32DG800은 32인치 4K OLED로 눈이 즐거운 게이밍 허브. 150만원대 가격이 좀 부담스럽다고요? 하지만 이 화질을 보면 지갑이 저절로 열릴 거예요. 스마트 모니터 M7 S32DM701은 M7의 화이트 버전으로 41만원대에 당신의 책상을 환하게 밝혀줄 준비가 되어 있어요. 마지막으로 오디세이 Neo G9 S57CG950 이 57인치 괴물은 당신의 책상을 집어삼킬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230만원대 가격에 눈물이 날 수도 있지만 이 곡면 화면을 보면 세상을 정복한 기분이 들 거예요. 자, 이제 어떤 모니터로 당신의 눈과 지갑을 행복하게 만들지 고민할 시간입니다. 게임 마니아들은 오디세이 G3로 빠른 주사율의 세계로, 영화광들은 M7으로 OTT의 바다로 풍덩. OLED의 매력에 빠지고 싶다면 오디세이 OLED G8이 당신을 기다리고 있어요. 화이트 인테리어를 꿈꾸는 분들은 M7 화이트 버전으로 책상을 밝혀보세요. 그리고 크다는 건 좋은 거야 라고 믿는 당신이라면 Neo G9으로 가버려. 모니터 하나로 온 방을 채울 수 있다니 이게 바로 모니터계의 킹왕짱 아니겠어요? 쿠폰과 카드 할인으로 최대 17% 할인받을 수 있으니 이 기회를 놓치지 마세요. 여러분의 눈과 지갑이 행복해질 때까지 쇼핑하세요. 그런데 잠깐, 너무 큰 모니터 사면 이사할 때 고생할 수도 있으니 주의하세요. 57인치 들고 엘리베이터 타다가 옆집 아저씨한테 모니터로 KO 시키면 안 되잖아요. 자, 이제 모니터 쇼핑 시작해볼까요? 행운을 빕니다, 모니터 전사들이여. 구매 링크는 하단 더보기 및 고정 댓글을 확인해주세요. 이 영상이 도움이 되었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며 알뜰남이었습니다.